가족 사업의 바른 공과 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바른 지혜와 가르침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스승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같은 직장에서 근무하는 혈연 형제가 직장에서는 서열이 뒤바뀌어 동생이 상사가 되고 언니가 부하 직원이 된 경우입니다. 언니가 공과 사를 구별하지 못하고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할 경우에 어떻게 언니를 대해야 하는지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직장에 가면은 공적인 업무를 보러 세상에 나간 것이고 공적인 공부를 하러 나간 자리가 직장입니다. 대한민국의 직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사회에서 성장하기 위해서 사회 직장을 들어간 거예요. 돈을 벌어갖고 먹고 살라고 사회 직장을 들어간 게 아니고, 내가 이 생각들을 어떻게 하고 이 사회 접근을 하느냐는 내 인생이 달라집니다. 돈 벌러 직장에 들어가면 너는 돈의 노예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한테 접근하는 사람들의 환경이 달라져요. 왜 돈 벌러 왔잖아. 돈 벌러 온 놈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 요렇게 되는 거죠. 근데 돈 벌러 와놔놓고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돈 안 준다 가라 이래야 돼요. 어. 근데 이 직장에 오는 자세가 나는 돈 벌러 온 게 아니고 이 사회 공부하러 여기에 지금 어, 내가 뜻을 가지고 왔다. 요렇게 되면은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음. 내가 당신을 성장하는데 내가 도움이 돼야지. 그래 위에 상사입니다. 어. 우리 직장에 온 후배들이 왔다면 후배들을 도와야 되는 게 선배고, 상사 같으면 상사가 우리 부하 직원을 잘 이끌어 성장시켜주는 게 그것이 상사예요. 어. 요, 요런 것들을 지금 모르고, 개념을 모르고 지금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해본 거죠. 이 사회가. 그러니까 이것이 오늘날에 전부 다 모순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누가 아래 위인지가 없어요. 음. 언젠가 그랬죠. 어, 우리가 아래 위가 없다 보니까 아래 위를 한번 찾아보려고 과장 띠뿌고 계급 띠뿌고 야자타임 한번 해보자고 술집에 앉아 식사 자리에 앉아가 요런 시간이 한번 있었습니다. 하다가 요새는 안 하죠. 왜? 기분 나쁘니까. 누가 기분 나쁘? 아래 사람은 기분이 좋은데 위 사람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처음에 야자타임 하자 그러니까 예 해놓고 조금 조심하다가 조금 더 하니까 그때는 막 까먹거든요, 이래. 어. 그러니까 요, 요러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실력이 없어. 어. 야자타임은 안 되는 겁니다. 실력을 갖추어서 서로가 서로를 대할 줄 아는 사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직장은 실력을 갖추는 내가 이 사회에 접근을 한 거예요. 어떤 직장에 가면 어떤 환경이 내 앞에 올 거니까 이거를 가지고 내 공부를 현장 실습 공부하는 데가 직장을 택한 데고 이 사회의 어떤 환경을 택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우리는 성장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돈을 벌러 나가고 먹고 살려고 나가고 출세하려고 나가버렸으니까 가는 방향이 백 퍼센트 다 틀린 겁니다. 그게 오늘날 지금 전부 다, 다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음. 여기 직장이었었어요. 어, 우리는 직장이 아니고 이 사회예요. 사회 어떠한 편에 우리가 갔다. 이렇게 되는 어떠한 편에. 어, 국제사회에 무역까지 하는, 어, 그러한 조직에 갔느냐. 안 그러면 국내에, 어, 우리가 사회를 접하는 회사에 갔느냐. 안 그러면 아주 재주를 배우기 위해서 목공, 철공에 갔느냐. 어, 어, 그럼 뭐, 뭔가 뭐 재주를 배우는 환경에 갔느냐. 어, 뭐 이런, 어, 그런 게 뭔가가 이렇게 그 우리가 간부직이라든지 서류를 만지러 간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이 서류 하나하나들이 내가 이래 보면서 사회 내가 모르던 걸 전부 다 접하게 됩니다. 사무직에 있으니까 우리는 뭐 환경이 별거 없은, 별거 없는 게 그 서류에 들어오는 게 다 환경이에요. 판사직을 하는 사람은 진짜 환경이 없겠네, 그러면? 판사한테 들어오는 이 서류가 범죄자의 서류부터 해가지고, 어, 이 나는 범죄 아니라고 우기는 서류부터 해가지고, 어, 뭔가가 나는 손해 봤다 하는 사람의, 어, 서류까지 이게 체급별로 다 들어와요. 직급에 따라 가지고. 이게 들어오면 이걸 보면서 좀 더 내 공부가 하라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 나는 공부를 안 하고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해가지고 판례를 봐갖고 점수를 매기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래갖고 이거는 몇 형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몇 년형을 줘야 되는 거다. 요것만 따지고 앉았네. 삼십 년 가도 그러고 있어.
이 서류 안에 들어갖고 있는 게 사회 모순과 그걸 이기려고 하고 병정시키려고 하고 편법을 쓴 것이 요 안에 다 들어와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그리고 이걸 공격하려 하는 이것도 다 들어와 있고, 이 사회를 배우는 게 판사, 변호사, 어, 저, 저, 저거, 이게 검사, 어, 또 이게 경찰, 뭐 이런 것들이, 경찰들이 이게 도둑놈 잡았다고 도둑놈 처형 부르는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가 뭐 때문에 그랬는데 이거까지 다 물어가 심정을 꺼내갖고 여기다 다 적어요, 이게. 어, 그래가지고 내가 갖춘 만큼의 여기에서 정리해서 내 분별을 여기에다 넣는 칸이 또 있어요. 어, 어, 이거 이렇게 성장을 해가는 거거든요, 이게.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네. 근데 직장에도 무슨 거래처라든지 무슨 이런 모든 그런 시장 조사도 해야 되죠. 이게 전부 다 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사회 공부거든요. 어. 근데 이제 주부로 있으니까 주부로 공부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신문을 받아본다든지, 옛날에는 썬데이 서울을 많이 봤죠. 썬데이 아이가 여성동아. 아, 뭐 이런 거. 거기에는 세상에 있는 기본적인 이 정보를 전부 다 추려갖고 정리를 잘해갖고 우리한테 주니까 집에서는 그것만 자꾸 보고 있어도 우리는 사회를 알아요. 왜? 이 사람은 집에서 공부할 사람이거든. 집에서 공부할 사람은 내한테 감각을 우수하게 줬기 때문에 그거 자료 들어 정리돼 갖고 들어오는 것만 잘 봐도, 그리고 외국에서 나온 영화 한 편을 어떻게 봐야 된다라는 기본을 알고 영화 하나를 보는데 내 공부가 돼버리고, 음악을 하나 듣는데 음악 안에서 내 공부를 하고, 이런 것들이 집에서 사모님들 공부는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걸 누가 안 가르쳐 준 거예요. 어. 그렇게 사모님들이 어디에 잘 가요? 또 밖으로 나가면 어, 저 이게 저 저거 이게 그 연극 하는데, 어, 어, 또 그 저거 뭐 플라밍고 하는 거 그런 거 뭐 이런 거 하는 거, 어, 또 뭐 뭐 또 뭐 뭐에 어? 연극 저 저 높은 연극 하는 거, 어, 오페라 이런 그런 거 보러 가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런 거 가서 하나 대사 치는 것까지 그 사람의 표정까지 뭔가를 담아서 나와 무엇을 전달하려고 하나 우리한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전부 다 이걸 공부 삼을 수 있는 사람들이 사모님들 공부예요, 이게. 이런 걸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이거 기초를 누가 잘 가르쳐 줬으면 요 안에서 내가 공부를 십 년, 이십 년 딱 하고 나면, 내한테 사회 공부를 하고 나면, 그다음에 사회에서 뭔가 일을 하다가 안 풀려.
그래갖고 우리 그 저 이게 사장님이 어 이게 저 저 집에 들어와서 뭐가 안 풀리갖고 짜증이 나고 이러면 그걸 이게 저 삼펜 한 장은, 아 삼펜 하나 포도주 놓나 보통, 아 그런 걸 놓고 아 저녁 식사하고 포도주 한 잔 하면서 싹 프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아 갖춤이 이어서 나와요. 이게 실력인지 몰랐던 거죠. 이걸 보고 내조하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모님들 내조는 밥 해주고 칼치 잘 굽은 노릇노릇하게 굽는 게 아니고 그거는 칼치 굽는 그 선수들이 잘합니다. 응? 아, 도우미로 오는, 요리 잘하는 도우미 오면 되죠. 어, 사모님들한테 그만한 경제를 많이 준다라는 것은 이런 거는 이런 사람이 하게 하고 저런 건 저런 사람이 하게 하고 내 일은 내가 하고 요런 거를 해야 사모님이죠. 어, 사모님이 하초에 물 뿌리고 있으면서 아이고 나는 하초 가꾸는 게 그렇게 재밌다고 하초 가꾸는 그 하초쟁이밖에 안 돼요. 어. 애, 애 키우는 사람, 애 보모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놓고 사모님 대접 받으려고 하니까 난주 병이 오는 거죠. 사모님은 사모님이 해야 될, 어, 내가, 어, 이 활동을 해야 돼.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갖추어야 돼요. 갖추지 않고는 사모님 활동이 안 돼. 어, 요런 것들을, 어, 그럼 내가 뭐 물었는데 이쪽으로 가나? 아, 가족 직장 상사지. 이거 프로 가니까 옆으로 자꾸 가니까 재밌어지죠. 근데 그거는 답이 빤한 거예요. 직장에서는 가족이 없습니다. 음, 이거는 단호하게 이게 답부터 딱 내려주는데 직장에서는 가족이 존재하지 않는다. 직장이다.